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. 아무것도. 짖으면 직진. 아무것도 하지 말라 했는데.
킬까요? 이거 누르는 거 맞죠?
아니, 아니, 아무것도 만지지 마세요. 이미 찍히고 있는 거예요.
아, 제가 뭔가 눌렀는데.
네, 됐어요. 다 자고 있고 저 개들은 잘 지나가고 있어. 우리는 행복한 멍멍이야.
옳지. <laughs>
우리는 행복한 멍멍이라고 짜샤. <laughs> 나를 내가 이렇게 말을 하는데. 그래서 보호자분이 편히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
음.
이 상황에서 보호자분이 불안정.